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0장 찬송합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시다. 잠언 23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잠언 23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 미련한 자. 자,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마라. 왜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고 할까요? 미련한 자의 특징은요, 자신을 지혜로운 자로 여긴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를 미련하다라고 생각하죠. 자기가 지혜롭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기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의 교훈이나 충고의 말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거든요. 근데 미련한 자는 거꾸로 자신이 똑똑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한 충고나 교훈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거부합니다. 하나님 말씀마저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리고는 그와 정반대되는 삶을 고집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교만하다, 미련하다, 어리석다. 왜요? 하나님의 존재마저 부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시편 111 9편에 보면요, 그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다. 마음이 살쪘다는 영적인 둔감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돼지처럼 기름으로 가득 찬 그들의 영적인 둔감함. 그러니까 아무리 귀하고 좋은 것을 줘도 발로 밟아버리고 무시하고 함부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그러니까 악한 마음을 품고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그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들은 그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복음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들은 당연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한 감정을 가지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자를 대적하고 있기에 이 귀한 복음이 그들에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수없이 많은 천국 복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자, 그럴 때 그 수많은 무리 중에 누가 있습니까? 서기관들도 찾아오고요, 바리새인도 찾아왔습니다. 제사장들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찾아왔나요? 아니죠. 그들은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고 찾아왔죠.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의 말에 꼬투리를 잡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수없이 많은 예수님을 공격하고 그 다음에 수없이 많은 거짓 증언자들을 막 내세운 것들을 이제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들은 미련한 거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이 찔리면, 아, 우리가 지금 잘못 살았구나, 내가 지금 문제가 있구나 라고 돌이켜야 되는데, 그들은 마음이 찔릴 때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공격한다라고 생각하죠. 우리에게, 우리를. 그리고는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잡아 죽여서 없애버리려고 서로 모아서 모의하고 방책을 논의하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사렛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들이 심령이 닫혀 있는 것을 볼 때 어떠한 이적적인 것을 행하지 않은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헤롯 앞에서도요, 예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가 내 입으로 스스로 말했다. 뭐 이 정도만 얘기했지, 예수님께서 헤롯에게 자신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목적에 대해서 전혀 설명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자는요, 어떤 말을 해도 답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듣지 않아요. 자신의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가 아무리 좋은 말로 이야기하고 훈계할지라도 마음이 닫혀서 듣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듣지 않으면, 그들이 계속해서 대적하면 너희가 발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갈 저주가 너희에게 임하지 않도록 너희는 너희 할 일만 하고 그들과 관계하지 말아라. 할렐루야. 이게 예수님의 교훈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아니면 누군가를 만날 때 우리가 신앙적인 이야기를 가끔 하게 됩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과. 그럴 때 보면요, 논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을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논리적으로 그들을 꺾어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도록 하는 그런 선한 마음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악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듣지 않으려는 마음으로 대화하기 때문에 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평행성을 달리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언제까지 그들과 시간을 보내고 여러분의 힘과 열정을 낭비하겠습니까? 성경은요, 한두 번 거절하고 권하고 거절하면 이제 거기와 더 이상 상관하지 말고 발걸음을 옮겨서 다른 곳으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시간을 낭비하거든요. 그들을 계속 붙잡고 있는 거, 이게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뭐 논쟁거리가 되면 아예 딱 스톱하고 여러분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물론 그들을 위해서 기도는 해야죠. 하나님, 그들의 심령이 깨지어서 돌아오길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기도는 하지만 그들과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10절 말씀 보십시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옛 지계석, 지계석을 알죠? 땅과 땅 사이의 경계, 우리 집과 다른 사람, 옆집 사람의 옆집의 경계가 지계석이거든요. 이것이 없으면 우리 건지 다른 사람의 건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없기에 이 지계석은 건들지 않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계석을 옮기지 말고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마라. 여기서 말하는 고아는 어떤 고아일까요? 우리는 다 고아거든요. 그죠? 여러분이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다 고아예요. 나이가 들어도, 그죠? 어렸다고 고아고 뭐 나이 들으면 고아가 아니고 이게 아니라, 그죠? 부모님 없으면 다 고아죠. 근데 이 땅에 누군가는 다 나중에 다 고아가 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고아는 나이 어린 고아를 가리키는 거예요. 법적으로 권리를 침해당했어도 저항할 수 없는 사회적인 약자. 그러니까 지계석을 옮겨버리고 고아들의 밭을 침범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악한 자들의 눈으로 보면 이들이 갖고 있는 재산은 뭐예요? 탐욕스러운 거죠. 무주공산이에요. 누가 먼저 하면 그것을 다 빼앗아 버릴 수 있는. 먼저 차지한 자가 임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근데 성경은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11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들의 구속자가 강하다는 거예요. 그들의 구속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속자가 되신다고 말합니다. 나는 고아들의 아버지다, 과부들의 아버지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친히 말씀하셨거든요. 특별히 원래 구속자는 그의 친족 가운데 누군가가 많은 빚을 지고 종으로 팔리거나 아니면 뭐 상해를 입었거나 그 사람의 빚을 대신 갚아줄 수 없을 때 그들의 가까운 친척 중에 누군가가 대신 갚아서 복수를 해주는 사람, 이 사람이 구속자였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이 땅에는요, 그러한 구속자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 땅에는 진정한 구속자가 없어요. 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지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속자가 되신다. 그러기에 만일 누군가가 아버지가 없는 고아의 땅이라고 해서 함부로 빼앗거나 가로챈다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친히 구속자가 되셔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은 어떻게 하든지 어렵고 힘든 자들을 돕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남을 낮추고 자기를 높입니다. 이게 이 세상의 모습들이죠. 약한 자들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코미디, 공개 코미디 이런 거를 보면 우스개로 이제 그런 마임처럼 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이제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가서 갑질하는 거예요. 물 빨리 가져와라, 뭐 하라, 뭐 식당 주인한테 막 갑질해요. 근데 이 사람이 식당 주인한테 갑질하는 손님으로 온 사람이 그 식당에 야채를 납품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야채를 납품할 때가 되니까 이젠 또 다시 식당 주인이 그 야채를 납품한 사람한테 갑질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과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죠? 안타까운 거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법을 좀 안다고 해서 법을 모르는 사람들의 것을 합법적으로 훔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권세를, 지혜를 자랑하며 활기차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나그네 생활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짓밟으며 학대했던 이 애굽 사람들이나 또는 이 왕의 권세를 이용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 버렸던 이 아합 족속이 얼마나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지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들려주고 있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 살아가면서 힘없고 연약한 자를 볼 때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하든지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보호자가 없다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지. 성경은요, 그들의 보호자가 내가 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의 뒤에 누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계속해서 고백하는 게 그거예요. 당신의 얼굴에 하나님의 얼굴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습, 지금 현재 그 얼굴의 모습으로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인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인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차별이 없어지는 거고요. 그럴 때 구분이 없어지는 것이고, 그럴 때 하나의 공동체, 아름다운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힘없고 약한 자들을 볼 때 선한 사마리아인의 심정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쌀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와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도 배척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떤 유대인이 길가에서 강도에게 두들겨 맞아가지고 모든 걸 다 빼앗기고 피 흘리고 쓰러져 있어요. 근데 제일 먼저 누가 지나갑니까? 제사장이 지나가죠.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보니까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도와야죠. 근데 안 돕고 제사 드리러 가는 일이 바쁘니까 가버렸어요. 두 번째는 바리새인이 지나갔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열심히 산다라고 자부했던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자신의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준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하고 알리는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근데 바리새인 딱 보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멀리 피해서 도망가. 세 번째 사람이 누구예요? 사마리아 사람. 자기들 늘 무시하고 그랬던 유대인이 그러고 있으니까 관심 없이 그냥 그래 잘됐다 쌤통이다 할 수 있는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러지 않죠. 그를 부축하고 그 주변에 있는 여관에 데려가서 씻기고 약을 주고 그리고 그를 보호해달라고 하고 내가 일이 있어서 갔다가 내일 다시 올 텐데 부족한 돈을 그때 더 주겠다. 이렇게 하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 사람. 그래서 성경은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얘기해요. 그래서 제사장이냐 바리새인이냐 선한 사마리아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그 강도당한 자의 이웃이냐 친구냐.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아무도 대답 안 하잖아요. 이 선한 사마리아. 그리스도인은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을 때 외면하지 마시고 나와 상관없다고 하지 마시고 비록 나와는 뭐 혈연과의 관계는 아니고 뭐 특별한 문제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우리가 옆에서 위로해주는, 그렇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의 자신의 삶을 정결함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기뻐함이 되지 않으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무엇보다도 특별히 악에 속한 자들과의 만남을 여러분 가급적 피하시고 조심하시고 어떤 식으로든 그들과 친밀함을 유지할 수 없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영향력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악에 있는 물든 사람과 함께 살아가면요, 악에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가득한 사람과 살아가면 죄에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서 할렐루야, 어떠한 것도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가급적 하나님의 말씀 앞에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22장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라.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하여 어떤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가? 오늘도 이 물음 가운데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이웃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내가 물질이 됐든 시간이 됐든 아낌없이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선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한번 기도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 겉으로 드러나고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진정한 삶의 아름다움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보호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터인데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는 귀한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말씀 붙들고 선한 사마리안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증거하는 믿음의 성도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